Combine을 눌러요. 그럼 하나의 object가 되죠. 보다시피 새로 하나 이렇게 되고 이름을 제가 sword라고 할게요. Sword 이름을 이렇게 줬죠. 그러면 Hypershade 가서 assign 할 때도 한 번만 assign 하면 되고 UV 에디터도 한 번만 하면 되겠죠. Combine을 누르세요. 여러 개의 object를 하나로 만드는 게 combine. 여러 개의 vertex를 하나의 vertex로 만드는 건 머지. 그죠? 저 용어가 좀 헷갈리기는 해요. 다른 tool은 또 다른 용어를 쓰고 있어가지고 뭐 tool 뭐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좀 헷갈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됐죠? 이 상태에서 자, 그 방패 같은 경우는 앞면과 뒷면이 따로 있으니까 따로 이렇게 매핑을 해줬죠. 그런데 칼은 생각해 보세요. 칼은 앞면이나 뒷면이나 똑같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앞뒷면을 한 번에 뜯어내서 매핑만 해주면 될 것 같아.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겁니다. 여기 오른 버튼 모든 면을 다 선택. 그죠? 모든 면 다 선택. 그 planar 누르는 거야. 근데 옆으로 찍고 있죠. 옆으로 찍지 말고 0으로 둬서 이렇게, 그리고 X를 늘려서 이렇게 찍으면 되겠죠. 모든 면을 잡고 planar 가서 rotate 0번 그리고 요거 당겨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됐을까요? 게임 회사 가면 modeler들은 숱하게 이 일을 해요. UV 피는 거. 아직은 바로 직관적으로 painting하는 tool들도 있기는 하지만 3D에다 직접 painting하는 것들도 있지만 그거를 이제 게임 엔진에서 바로 소화는 못 해가지고 아직은 계속 UV 피는 방식으로 가요. 근데 뭐 미래에는 기술이 워낙 좋아져가지고 UV를 안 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도 좀 드는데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은 다 UV를 펴야 되고요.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제가 아까 구했던 이미지 기억나나요? 구했던 이미지. 얘는 위로 이렇게 길쭉한데 얘는 길쭉하지 않죠. 사이즈가 1대1이야. 거의 그죠? 왜냐하면 컴퓨터는 비디오 메모리를 쓰는데 거기에 이미지가 최적으로 낭비 없이 들어가는 건 대부분 1대1 사이즈예요. 256 곱하기 256 픽셀, 1024 곱하기 1024 픽셀, 2048 곱하기 2048 픽셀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그죠? 이제 1대1로 쓰기 때문에 컴퓨터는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눈에 좀 거슬려. 내가 뭐 texturing 한 게 저렇게 길쭉한 거 그대로 보이고 싶다. 이러면은 여기 이미지에 가보면 TO라고 있어요. 여기 보면 이미지 비율을 그냥 내가 구해온 이미지 그 비율을 좀 써줘 이런 뜻이에요. 근데 컴퓨터는 어차피 1대1 사이즈로 변환해서 들어가니까 저게 의미는 없긴 하지만 작업자에겐 편하겠죠. 이렇게 해주면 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대충 맞추고 제가 좀 잘 그렸나 봐요. 오늘은 잘 맞췄네요. 그 다음에 UV나 이런 걸 이용을 해서 고쳐주면 되겠죠. UV cell 이런 식으로 하면 칼이 그럴듯하게 보이죠. 칼도 완성을 시켜보세요. UV 매핑으로.
교수님, 그 선택했는 그거 따로 움직여서 하는 그걸 어떻게 움직일 수 있나요?
어떤
선택한 면을 움직이는 게 힘들어요.
그리고 오른 버튼 눌러서 UV cell 할 때 덩어리체 선택이 되고요.
네, 네.
그 덩어리체 선택이 되면 WER 이렇게 눌러보면 Move Rotate Scale이잖아요.
아,
무브로 이동하면 돼요.
감사합니다.
또 안 되는 사람은 완성시키면서 저한테 질문을 남기세요. 그럼 코드 보내면 바로 도와줄게. 이미지 크기 하는 거는 여기에 여기입니다. 이거 말하는 건가요? 저거 끄면 1:1 사이즈로 갈 거고요. 저거 키면 내가 그린 그림 그대로 나올 겁니다. 안 되는군요.
잘 되었나요? 자, 칼이 하나 완성이 됐고요. 근데 칼 옆에 칼집이 있네요. 칼집은 어떻게 만들까요? 자, 칼집은 생각을 해보면 모양이 칼날 모양과 같네요. 그죠? 그래서 새로 만드는 것보다 이런 방법을 쓸게요. 컨트롤 D를 누르면 복사가 되고 이동시키면 되고요. 얘한테서 보세요. 오른 버튼 눌렀을 때 face, 면 선택은 이렇게 하나씩만 되지만, 그죠? 면을 더블 클릭해 볼게요. 따닥. 그러면은 아까 그 combine 하기 전의 형태의 객체가 선택이 되죠. 그죠? 그죠? 보다시피, 그죠? 이 상태에서 delete. 얘도 더블 클릭, delete, 더블 클릭, delete 하면은 칼날만 남네요. 얘는 약간 칼보다는 좀 펑퍼짐하게 더 옆으로 넓어져야겠죠? 얘를 넓혀야 이렇게. 그래서 약간 높이도 주고 이렇게. 그 다음 뭐 해줘요? 매핑을 다시 UV 에디터 가가지고 UV 셀로 가서 이렇게 된 거를 잡아다가 여기다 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스케일로 키워주면 되겠죠. 자, 새로 만드는 것보다 형태가 비슷하다면 걔를 응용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죠? 보다시피 그래서 칼집도 완성이 됐어요.
복사할 때는 컨트롤 D, duplicate라고요. 복제하는 거, 복제. 그리고 페이스로 더블 클릭. 그리고 UV 에디터로 약간만 바꿔주면 바로 만들 수 있죠. 요게 이제 뭐 하나 팁을 좀 해주면, 컨트롤 D를 눌렀을 때 문제점이 뭐냐면 복사된 게 제자리에 있어서 복사됐는지 안 됐는지 구별이 잘 안 가요. 그런데 요게 이제 같은 회사에 있는 툴 중에 똑같은 툴이 Max라는 게 있어요. Max는 복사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동하면서 복사를 해요. 어떻게? Shift를 누르면서. 그래서 얘도 Shift를 누르면서 이동하면 복제도 돼요. 얘도. 이런 것들도 있어요. 힌트라기보단 팁이겠죠. 팁. 근데 제일 많이 쓰는 건 컨트롤 D예요. 다른 툴들도 컨트롤 D를 많이 씁니다. 저 같은 경우는 Shift를 많이 쓰고요.